당신이 이세상에 올때 신으로부터 상속받았던 유산을 찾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신이 이세상에 올때 신에게서 정당하게 상속받았던 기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기 에너지는 동양 한의학에서 말하고 있는 인체의 오장육부와 관련된 정기와 같은 의미의 기가 아닙니다. 이 글의 전반부에는 기의 특징과 이 기의 작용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후반부에는 이 기를 깨워서 발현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기 에너지의 정의는 우리의 의식 에너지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인간의 몸 안에서 움직이며 여러 가지 현상을 발생시키는 무형의 존재를 기라고 정의합니다. 지금 당신이 이세상에 올때 상속받았던 기는 아직 미발현 상태로 잠자고 있어서 깨운 후 강력하게 힘을 키우고 제어해서 삶에 유익하게 이용해야 합니다. 이 기의 속성은 사람의 마음을 추종해서 따라 움직입니다. 아직 거칠고 통제가 안 된 기를 제어하려면 마음을 사용해서 훈련을 시킨 후 당신의 의지대로 움직이게 해야 합니다. 이 기를 제어하는 훈련 기간은 상당한 기간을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예외도 있을 수 있겠지만 1년에서 2년 같은 단기간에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기는 남다른 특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는 남자들에게서는 많이 발현되는데 이상하게도 여성들에게서는 많이 발현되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여성들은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을 보유하고 있어서 이 호르몬이 기를 약화시키고 있는 원인이 되지 않나 하는 추측이 들기도 합니다. 또 이 기는 천주교와 불교계에 장수하는 스님들이나 신부님들에게서도 많이 발현되는 걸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 원인은 신부님이나 스님 같은 분들이 오랜 세월 동안 묵상이나 명상을 하는 동안 기가 저절로 활성화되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기에너지는 잘 훈련되면 인간의 병도 고치고 위의 신부님이나 스님들처럼 수명을 늘려주기도 하지만 이 기를 남용해서 사람을 해치면 이 기는 다시 돌아와서 기의 주인을 해치기도 합니다. 또 이 기는 늘 자기 주인을 보호하려고 하는 충성심이 있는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자기 주인에게 해를 끼치면 그 사람에게 날아가서 꼭 보복을 하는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는 처음에는 거칠고 잘 제어가 되지 않아서 머리끝으로 올라오면서 머리 정수리에 고통이 오게 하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금세기 인도의 요기 한 분이 이 세상이 더 이상 살기가 싫어져서 이 기를 머리로 집중한 후 머리에 강한 압력을 주어서 자기의 두개골을 깨어버리고 자살을 한 예도 있습니다. 이 요기는 자신이 자살하는 날을 미리 예고했기 때문에 그때 그 자리에 모인 제자들과 청중들은 우지끈 하면서 요기의 두개골이 깨어지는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기는 이기적이고 마음이 악한 사람들에게서는 잘 발현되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신이 만들어 놓은 안전장치로서 악한 사람이 그 기를 오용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해악을 끼치고 그 결과로 자신도 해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막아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는 잘 제어되면 극미량의 호흡만 해도 인간의 몸이 건강한 상태로 유지되게 하며, 한 예로 어떤 요기는 이 기를 사용해서 48시간 동안 호흡 없이 무산소 상태의 캡슐에 머문 적도 있었습니다. 이 기가 가진 가장 중요한 특징은 인간의 병을 고치고 건강하고 장수하게 만들며, 이 기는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진정시켜서 평화로운 상태로 유도하며, 예전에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던 절대자, 신, 의식 등의 형이상학적인 높은 진리가 저절로 이해가 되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한 이 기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읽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과거를 보기도 하며 초능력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당신의 잠자고 있는 기를 활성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 수 있겠으나 제가 발견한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명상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명상을 하면서 그동안 잊고 지내왔던 당신의 원래 신분인 나는 신이다 라고 하는 선언을 계속해서 반복하면 하루에 2시간 정도로 명상을 한다고 봤을 때 이 기가 최초로 발현되는 시기는 약 20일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요령은 남이 안 듣게 입속에서 연속해서 염하세요. 늦어도 6개월 안에는 발현이 됩니다.
그 후 이 기가 발현된 후에는 마음을 사용해서 잘 제어가 되도록 훈련을 시키면 됩니다. 인도의 요가나 힌두교 수행자들은 육체의 척추 및 꼬리뼈 부근에 쿤달리니라는 아주 강력한 기가 잠자고 있다가 수행에 의해서 상승하면 깨달음이 온다고 믿고 있는데, 저의 경험이나 대다수 수행자들의 의견은 그것은 헛소리라는 견해이니 참고만 하세요. 주의할 것은 이 기가 깨어난 후에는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말하게 되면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서 질시와 조롱의 대상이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마치면서 당신의 마음이 충분히 선해지고 이타적인 사람이 될 때까지는 이 기를 함부로 사용하지 말 것을 권고합니다. 자기의 초능력을 자랑하기 위하여 이 기를 자주 남용하면 심각한 반작용이 따라올 수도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서 사용하세요.